아 무꽝? 아, 네, 아, 응. 사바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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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혼식에 손에 걸어준 띠 아침에 또요이 하시네 여기 또 연기 가득합니다. 집 근처에 있는 시장이 왔습니다. 좀 자그마한 시장 같은데 어. 이건 뭐아 이게 맛있겠네 음, 시골에 있는 작은 시장입니다. 사라지. <목소리> <목소리>

ไปเวียนกันกมืออื้นม uh ืออืึนหอดกัมืออื้นกับไ้กหลีเลยเราออกต้นขาดไปแล้วต้นขยังไ่อีกนเดียวงานี้มามามาเสียงขอนองลุงนอกบ้านนองแม่อ๋พมไว้ครใครอีาอ่เราอัานมือโอ้ค่ายถึงก่อนเจาะต้นา

lóc vào ra cân của giá kinh nền nắng trời bay không làm hay sao đó mình nó nó nó

Ừ, có này tôi sao rồi. Ừ, ok. Không chơi được. Rồi, sao hả,

아, 이불 완. 어? 개들이 여기도 개 개들이. ไม่เอาแล้วเออไป <laughs> 지금 여기 먹다? 아니요. 어 가져가다. 오케이. 음, 음 맛있겠네. 이거 얼마? 이거 한개아만천 키? 천 키? 음 싸다. 음. 시장이 또 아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도? 아 시장은 작다어시장작은데아는사람들 많네 유아끼다음은 이제? 응? 아니, 아니, 이렇게 가라. 으으 다친다. 힘 없어요. 아, 와, 이거 달달하네. 이제 브레이아 이번 때는 들어. 열 내릴 거야. 으음 설탕물, 설탕물. 오, 맛있다. 짭 응. 음. 이거, 이이거를 먹을 수가 없어. 음. 아, 떡이네, 떡, 떡. 이게 안 떡입니다. 이게 달달하고 맛있네. 아국물은 약간. 설탕물에다가 우유를 조금 넣었는지 그리고 <놀람> 안에 이거 설탕이 없 아, 이거 설탕다 이거, 이거 맛있네. 하지만 이게 먹기 힘들어. 숟가락으로 먹어야 될것 같아. 은데 아, 너무 봐 이거 떡. 이거 색깔이 네. 예쁘다. 떡 나오수 이렇게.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음. 떡 한국 그리고 떡 라오스 어때요? 어디 어디 맛있어요? 한국 한국 한이한 <laughs> 무슨 맛이냐면 우리 적 한국 한국 한 찹쌀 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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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이 한국 한거 이거 한거 한국 한국 이거. 이이 이거 코코넛. 국 한국 한이한코한 네. 한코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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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국 한국 한국 그러면 이 코코넛 이거는 조금 별로다 식가는안 음. 좋다 제가 라오스에는 꼭 먹어보고 싶었던 게이 바나나거든요 바나나 왜냐면 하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수입 바나나는 덜 익은 바나나를 수입해서 한국에서 익혀서 먹는 그런 방식이잖아요 여기는 아예 이 바나나가 익은 바나나를 현지에서 바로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우리나라는 사이즈가 엄청 큰데 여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큰것 같지는 않아요 이건 또 작은데 맛이 어떨런지 한번 먹어보겠 우리나라의 그덜 익은 바나나처럼 그 녹색 바나나처럼 식감은 살짝 아삭아삭하고 딱딱한 맛이 있는데 살짝 아, 깨끗하네. 확실히 현지 바나나가 훨씬 맛있다는 거. 야 한국 바나나보다. 나중에 라오스 오시면은 바나나는 꼭 한번 맛보세요 우리나라 바나나랑 어떤 색이 있잘 먹었습니다